반갑습니다, 여러분. 여기가 어디죠?
아이스링크장.
네.
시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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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고.
아, 그냥 벗고 입어. 그래, 이것도 모자인데.
가을에 가요?
벌써 미끄러질 것 같은데.
네, 하나, 둘, 시작. 괜찮으세요?
네. 별로 안 힘드네요.
땀을 너무 많이 흘리는데.
아, 이거 땀 아니야, 그 눈물.
눈물.
감격의 눈물.
아, 네. 재밌으신가요?
아, 재밌죠.
<laughs> 아, 네.
처음 와봐도 할만하네요. 한 두 번
누구든지 와서 탈 수 있는 동래 아이스링크장.
다음에는 올지 생각을 좀 해보는.
저희 공주들도 있네요.
둘 다 못생겼네요. 미쳤네. 갑시다.
언니 먼저. 발목이 너무 아파요.
이때 총기는 어디 갔을까요?
생기가 죽었다. 생기가 죽었어. 구워진 고기 올린 거.
야무지게 하시네요.
맛있다. 얼쑤 동래.
누나 오늘 위에 옷 때밀이 옷 같냐고 물어봐.
월향당은 전통차와 한식 디저트를 즐길 수 있는 갬성 공간입니다.
맛있다. 얼쑤 동래.
역시 헬창.
우리는 카페거리부터 시작.
꽝.
아, 진짜 힘들었다. 유진 씨, 오늘 동래 온천길 스탬프 투어 어떠셨나요?
제가 원래 걷는 걸 정말 싫어하는데 경치가 너무 이뻐서 힘이 냈습니다.
<gasps>
네?
정말 힐링이 되네요.
힘이 났군요.
완주!
완주! 얼쑤 동래.
A few moments later.
목욕탕 가는 길. 둘이서 가시죠.
이거 진짜 너무 이뻐요.
여기 봐봐요, 앞에. 최고의 온천.
형 언제 찍었어요, 바디풀?
우와. 아, 오빠.
형 언제?
이런 거 붙이고 다니지 말랬잖아.
찜질방 뭐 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? 아, 무릎 아파.
보기 좋은 커플이네요.
조용히 하세요. 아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다른 포즈.
오, 못생겼어. 오, 오.
수지여서.
뭐가 문제인지 모르겠음?
뭐가 문제일까요?
난 알 것 같은데.
찜질방 시켜지.
해주세요.
뿅.
우와.
결제되었습니다.
유진이가 쏜다.
오케이.
우와.
잘 먹겠습니다.
계란이 제일 맛있어.
계란이요.
계란?
뚝배기 한번 깨봐도 되나요?
아, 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.
이게 올릴까요? 잘 먹겠습니다.
빠라밤 빠밤
그 어디 부금이지? 무릎 학교선가?
빠라밤 빠라밤.
김치에 라면, 계란,
계란이 왔어요.
기구, 떡볶이, 우동, 떡볶이.
오늘은 허심청. 오늘은 허심청 달걀을 먹어보겠다.
<laughs> 매우 행복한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. 너무 좋은데? 2,000원의 행복이 이런 걸까요?
어떠세요?
아파요.
아니요.
어, 시원해.
이제 목욕을 하러 갈 겁니다. 안녕.
와, 허심청 앞에 편의점에는 바나나 우유가 이렇게 많답니다.
바나나 우유 많아.
그냥 잠깐 있다가.
짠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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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생했어요. 와, 진짜 미쳤다. 여기가 무슨 미국인가? 흑맥주와 소시지. 짠!
맥주 잔 들고, 아, 영상입니까?
네.
Cheers.
Cheers.
어.
어.
<laughs>